안녕하세요. 천문대벌꿀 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어, 오월 이십삼일이고요. 어, 지난, 지난주 토요일, 그러니까 십칠일 날 정리채밀하고 꿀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꽃이 시들고 다 떨어졌네요. 그래서 오늘은 꿀이 얼마나 들어왔나 벌통 한번 볼까 합니다. 오월 이십삼일 아침인데 날씨가, 어, 추워요. <laughs> 이, 추, 추우니까 뭐 꿀, 꿀도 아직 못 뜨고 지금 꿀을 기다리고 있어요. 난 이제 꿀이 들어왔나 벌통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꿀이 좀 들어왔나요?
예, 꿀이 좀 돌았고요. 지금은 어, 체리 틀 뽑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음, 일단은 김밀락을 시작하고, 자, 여기 보시면은 꿀이 좀 들어와서,
오, 꿀 좀 들어왔다요.
예, 돌았습니다. 돌아서 체리, 체리를 뽑는데도 열개 하고 있고, 꿀은
오, 꿀이 들어온 척 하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진짜 들어왔나요? 무겁나요?
예, 꿀이 지금 들어오고,
와, 빵빵, 빵 채우고 있네.
예, 이거 살짝 돌려놓고,
와, 음, 꿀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네요. 근데 이제 꽃 보니까, 이제 금방 꽃 보고 왔는데, 꽃 보니까, 그, 꿀을 언제 조금 숙성시켜서 뜨기는 떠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꿀이 저 밀,
아, 아카시아 향이 나네요.
지금 밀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또 다른 통 한번 볼까요?
예.
음, 여긴 소비가 많이 들었네.
예, 이쪽은 벌이, 벌이 때문에 해서,
우와, 어머나, 이 덧집에도 꿀이 막 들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
예, 그렇지.
우와, 옆에, 옆에 <laughs> 집을 지어가지고 이것들이, 이것들이 헛짓을 하면 안 되는데 꿀이 많이 들었을까요?
좀 들어있을걸요?
와, 보기상으로는 일 좀 했다고 <laughs> 자랑하고 있어요.
예, 자랑하고 있네요. 예, 꿀, 꿀 담을 자리가 없다고 지금 덧집을 달아, 달아, 더 퍼올리면서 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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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늘 하고 있고, 여기도 꿀 담을 데가 없다고 첫 집을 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와. 아, 날은 춥고 참 어쨌든 간에 좀, 좀 서글프긴 합니다. 꿀을 조만간 뜨기는 떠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음, 꿀을 한 번은 뜰 수 있겠네.
들고요.
네. 근데 아직 덧집에는 꿀이 아직 안 채워놨네?
그렇죠. 지금 채울 준비를 하는 거죠, 이것도.
음.
자, 꿀을 한번 볼까요? 자, 어휴, 자, 좀, 어이구, 좀 들었습니다.
오, 꿀이 가득가득 들어오는데?
예.
아, 고마워 얘들아. 수고했다. <laughs> 우와.
요거는 숙, 숙성 단계를 거쳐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금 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제 보-, 밀게 하기 시작했네.
여기, 이렇게.
예. 이제 조금씩 밀게 하고 있네, 이제.
예.
오. 와, 꿀 한 번만 뜨게 해달라 그랬더니만은,
근데, 근데 제가 어제 수분을 더 넣었거든요, 일부러요.
어, 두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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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넣, 더 넣는데도 지금 다 찼습니다.
<laughs>
자, 여기도, 여기도 지금 밀기 하고 있고요.
오, 그러게.
이 뚜껑 닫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뚜껑 닫기 시작했네.
예. 뚜껑 닫기 시작했습니다.
음, 와,
뚜껑을 닫아야지 자연 숙성꿀입니다.
와.
요 뚜껑 닫는 게 자기들이, 이? 자기들 기준에 케이에스입니다. 케이에스 마크 찍고 단지 뚜껑 닫는 겁니다.
<laughs> 그래요?
예.
<laughs> 뚜껑을 덮어놓고 저장해놓고 나중에 먹으려고?
그렇죠. 이렇게.
어, <coughs> 아, 작업을 계속하고 있네, 애들이.
예. 제가 이제 다 익혔으니까 저, 저장한 겁니다.
음,
이거는, 이거는 봉판 좀 남아있고, 예, 좀 남아있고,
와, 봉판이네. 그래도 꿀을 빈틈에는 꿀을 가득가득 채워놨다요.
예. 그리고 이게 제 틀에도 설치하고 싶어서 이렇게 집을
음,
지었네요.
음, 음, 참, 참 대단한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정교한 밀랍을, 밀랍집?
이샤, 이,
이거 뭐지? 소초? 이렇게 꿀, 꿀을 저장하기 위해서 이런 집을 짓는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 이, 다, 집이 이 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 오, 요 맨 앞장이 제일 먼저 봉하나요?
그렇죠.
오, 그런가 봐요.
자기 따라 그게 제일 안쪽이니까요.
음, 잘하고 있네. 오, 이 벌통도 꿀, 꿀도 잘하고 제리도 하고 마음에 드는데? 잘해, 잘해. 다음 통 볼까요? 짠. 자, 우리 집 십오 번 벌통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일이죠.
<laughs> 네, 이십삼 일이에요.
여기는 오월 십칠일 날 이충한 왕대가 들어있습니다.
아, 그렇구나요.
예, 이충, 오월
오월 십칠일.
이충한 왕대가 들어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십칠일 날 왕대 나가고 이십구일 날 출방 예정인 왕대죠.
자, 왕대가 접수하고 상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직 멀었는데. 우와, 우와. 이것들이 꿀이 들어오니까 체리가 <laughs> 호호.
으흐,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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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을 많이 치놨네요.
어떡해.
어떡하게, 어떡해.
우와. 얘들 무조건 출방 다 시켜가 나가야, 처녀왕으로 나가야 되겠다. 왕대가 지금 꿀이 들어와서 그런지.
왕대도 이거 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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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집 짓고 난리입니다, 지금.
어, 얘들이 왜 이렇게 저지레를 많이 해놨지? 어, 큰일 났네.
자, 이 꿀도 한번 보면은,
음, 꿀이 많이 들어왔나? 꿀이나 많이 하지. 왜 저지레를 저렇게 해놓은 거야?
오이씨, 큰일 났네. 이거 꿀 어떻게 또.
오, 오, 꿀도 잘했다.
자, 지금 다 봉하고, 봉하기 시작해서 봉합니다.
아, 가득가득 들었네. 아, 이쁘다. 와,
자기들이 숙성 다 하고 다 했습니다. 벌통 자체에서 숙성이 되어서, 뭐,
오, 벌통 안이 따끈따끈따끈하네. 바깥 날씨는 춥고 <laughs> 벌통은 따끈해서 카메라에 습기가 막. 음, 좋아요. 아, 꿀을 한번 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뒤, 이상입니다. 정, 정리해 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아카시아 꿀도 조금씩 들어와서 익어가고, 음, 로얄 젤리도 지금 조금씩 하고 있고, 어.
마무리하지 마시. 아마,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꿀자랑은 그만하고 로얄 젤리 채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이, 얘, 이 벌통도 꿀을, 꿀이 가득가득 많이 들어왔네요. 어, 얘들도 한번 볼까?
예.
튼튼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튼튼하게 잘, 튼튼하게 잘 크고 있고, 하나씩 깨지기도 하기는 했다마는,
깨지는 건 자체가 자기가 분량을 골라, 추를 골라, 골라내니까
음, 음. 지금 확실히 꿀 들어오니까 니 좀 헛짓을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네. <clears throat> 와, 진짜. <laughs>
돌려놔야지. 다음에 틀, 틀, 틀 들어가기 싫.
털 들어가게, 털도 못 빼게끔 빵을 채워놨네. 음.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어, 노예들이 한번 보자. 잘해놨나? 음. 에이, 잘해놨네. <laughs> 오늘 꿀자랑은 <laughs> 여기까지. 저는 채유하러 가야 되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와, 심어놓은, 어, 섬백리 꽃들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엄마야, 오늘 또 왜 이래?
어, 너무 예쁩니다.
엄마야, 오늘 또 왜 이래 많아?
어? 어머나, 어, 벌, <laughs> 벌이 이렇게 많다고 우리 신랑이 뭐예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이구, 씨, 어머나, 큰일 났네요.
꿀도, 오, 어, 마무리 하려는데 서방님이 어머나 어머나 큰일 났다고 <laughs> 그래서 한 컷 더 찍어봅니다.
어머나, 이제 빨리 일합시다.
아, 알겠어요. 우와, 진짜 일 잘해놨네. <laughs> 어머나 하지마.
어머나.
<laughs> 어머나 하지 마세요. <laughs> 어, 날씨는 좀 살살하고 좀 그렇지만 꿀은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벌들과 함께 일하는 천문대 벌꿀 농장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